이 컨텐츠는 충북대학교 대학원 김덕원 자문위원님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농업의 자랑 농자입니다. 여러분, 십 년 전에 일어났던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기억하시나요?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후쿠시마현에 위치해 있던 원자력 발전소에서 방사능이 누출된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후쿠시마 지역의 땅에는 다양한 방사능 물질들이 검출되었고, 이 물질은 바다에까지 영향을 끼쳐서 해양 생태계를 위협하기도 했는데요. 최근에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해양에 방류하겠다는 결정을 해서 전 세계가 크게 놀라기도 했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방류되면 토양오염도 피할 수 없는 문제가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십 년 전에도 이와 같은 토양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본에서 적극적으로 나선 토양 실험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해바라기를 이용한 토양오염 정화인데요. 일본은 원전 사고에 피해를 입은 농지나 목초지에 해바라기를 심어서 방사성 세슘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실험을 진행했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방사성 세슘이 위험한 이유는 뭘까요?
세슘이 위험한 이유를 알려면 칼륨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칼륨은 신경과 근육의 세포를 움직이는데 필수적인 원소이며 삼투압 등 모든 세포에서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인체는 적극적으로 칼륨을 체내로 받아들이는데요. 여기서 원자가 전자수가 한 개인 세슘을 칼륨이라고 착각해서 체내로 받아들이고 맙니다. 체내로 흡수된 방사선 세슘은 칼륨의 운반 경로를 따라 온몸으로 전달된 후 위암, 폐암, 대장암, 백혈병 등 온갖 악성 종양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해바라기로 토양 오염이 정화가 될까요? 정답은 오입니다. 해바라기는 칼륨 및 다양한 중금속, 방사선 물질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러시아 체르노빌 원전 폭발 사고로 누출되었었던 방사능 물질을 해바라기를 이용해서 방사능 제거에 큰 효과를 봤던 경험도 있었죠. 식물은 방사성 오염물질뿐만 아니라 유기화합물, 무기화합물, 중금속 등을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오염된 토양에서 나쁜 물질을 흡수하게 한 뒤에 이를 제거해내는 추출법을 식물환경보건 방법이라고 부르고요. 토양환경센터에 따르면 식물재배 정화 공법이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식물재배 정화 공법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 걸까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바라기를 예로 들어볼게요.
우리는 정화식물인 해바라기를 먼저 재배해야 합니다. 오염된 토양에 식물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여기서 잠깐! 식물의 씨앗부터 재배하면 토양의 오염물질의 농도가 높을 경우 생물량이 낮은 씨앗은 성장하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란 식물을 토양에 재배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이후 식물이 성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토양이 정화되는데요. 식물은 오염물질의 뿌리 부분부터 흡수됩니다. 식물의 뿌리가 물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물에 용해된 영양원과 함께 오염물질들이 흡수됩니다. 이후 오염물질의 상부 식물체, 즉 우리가 많이 아는 해바라기 꽃 부분에 방사성 물질이 축적됩니다. 오염물질이 잔뜩 농축된 식물은 수확을 해주고 소각 처리합니다.
식물재배 정화법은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길러진 식물은 방사능 오염물질이나 중금속을 흡수하게 된 식물체이므로 처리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한데요. 최근에는 소각 대신에 이 식물을 이용해서 경유 차량에 의한 환경 오염을 줄일 수 있는 바이오디젤 연구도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뿌리가 접촉하는 면에 한정적으로 정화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염원의 깊이를 고려를 해야 하는데요. 이러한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식물 뿌리권에 미생물 처리를 한 뒤에 미생물이 뿌리가 접촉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영역을 확장한 뒤 식물체의 성장에 도움을 주어서 오염물질의 제거의 효율을 좀 더 높이는 연구 또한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생장 속도나 환경과의 관계 등도 꼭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겠죠? 식물재배 정화법의 장점은 화학적, 물리적인 타 기술에 비해서 굉장히 경제적이라는 것인데요. 또한 부산물 발생이 적어서 자연 친화적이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앞서 말했듯이 깊은 토양에는 적용이 불가능하고 유기물질의 농도가 너무 짙으면 독성 또한 강력해서 처리가 힘들어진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이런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미생물, 에너지 분야와 연결해서 다양한 연구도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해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식물은 정말 예상치 못하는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가장 피해를 보고 있는 자연에게 우리가 또 도움을 받고 있다는 게 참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자연을 살리는 멋진 연구를 해주시는 연구원분들, 자연을 지키려 노력해주시는 모든 농업인분들, 그리고 도시민분들, 우리 따뜻한 마음 잊지 말고 항상 실천해요. 저 농자가 힘껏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댓글까지 마구마구 달아주시고요. 우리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농바!